대성당에 있는 트리니티 방에 들어가기 위해선 이곳 성 프란젤리코 대성당 예배당 별바라기에서 시작해야 합니다. 이곳 외길을 따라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쇼컷이 있는 곳까지 가야 하죠. 이곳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셔야 되겠죠. 바로 이곳 오른쪽에 있는 쇼컷을 이용할 겁니다. 트리니티 방에 가기 위해선 여기서부터 다시 역순으로 내려가야 됩니다. 우리는 전기공이 굴러오는 위치까지 갈 거예요. 역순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몬스터들이 모두 역방향을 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처리하기 쉽겠죠. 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네, 전기공이 보이시죠? 여기서 저희는 왼쪽에 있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갈 거예요. 자, 이제 여기서 올라가기만 하면 <laughs> 네, 굴러오는 전기공 조심하시고요. 네, 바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휴, 드디어 도착했네요.
아, 맞다. 옷을 안 보고 가면 섭하죠.